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리맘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어, 제가 바빠서 미처 분갈이를 못해준 다육이들 몇 개를 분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언박싱을 했었고요. 어, 이 아이들을 분갈이를 아직 못 해줬어요. 그래서 오늘은 하나하나 분갈이를 다 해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맨 처음 제가 이 화분에 지금 흙을 조금 채워 놨는데요. 이 화분에다가 어, 요 아이 루신다 교배종입니다. 이렇게 살짝 봤더니 이렇게 요 아이는 목대가 부러져서 왔습니다. 아, 오래 묵은 아이들이 목대가 이렇게 부러질 수밖에 없는데요. 어, 물을 많이 아끼잖아요. 농장에서는 물을 많이 주지 않고 아끼기 때문에 어, 요렇게 살짝만 건드려도 여기에 이렇게 목대가 부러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부러져 있네요. 어, 요 아이를 오늘, 어, 이 화분에다 심어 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흙은 많이 털지 않고 왔고요. 이렇게 많이 털지 않았어요. 어, 요즘 여름철이고, 어, 웬만하면 흙을 많이 털지 말고 분갈이를, 어, 해주는 게 좋기 때문에, 어, 이렇게 많이 털지 않고 그대로 보내온 것 같아요. 물을 얼마나 굶겼는지 이렇게 공중뿌리가 여기 보시면 어마어마하게 나 있습니다. 요런 공중뿌리도 잘못 뜯다가 목대가 부러질 수 있으니까 조심스럽게, 어, 떼줘야 되고요. 그대로 놔둬도 물을 안 주면 또, 어, 말라서 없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고요. 분갈이 흙은 제가 요즘은 팔 대 이 정도 이렇게 하는데요. 어, 저처럼 환경이 좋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는, 어, 팔 대 이 정도 하면 또 적당하고 칠 대 삼 해도 저는 괜찮아요. 그렇지만 또 실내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어, 팔 대 이 정도, 또 더 많이 습한 집은 구 대 일 정도로 해주면 좋고요. 어, 분갈이 흙에 저는 어떤 걸 또 더 섞어주냐면요. 요게 지렁이 오리지널 분변토입니다. 입자가 상당히 곱고요. 어, 이렇게 재색이라고 해야 되죠. 회색, 진회색으로, 어, 이루어져 있습니다. 가격은 저렴한 편은 아니에요. 가격대가 있습니다. 어, 밴드에서 제가 아, 우리 가족분들에게 공구하는 분갈이 흙에도 이거를 섞어서 보냅니다. 그래서 영양가가 훨씬 더 많죠.
어차피 지렁이 분변토가 거름이잖아요. 거름 성분이기 때문에 그만큼 영양가가 있기 때문에 웃자라는 게 아니고 요거는 다육이를 튼튼하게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지렁이 오리지널 분변토를 저는 분갈이 흙에다가 비벼서 이렇게 쓰고 있고, 또 제가 공급하는 어, 밴드에서도 이거를 다 섞어서 보냅니다. 제가 쓰는 흙하고 똑같이 해서 보냅니다. 요거를 이렇게 자구가 떨어져 있지만 여기 제자리에다 이렇게 붙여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목대가 있는 다육이들은 어, 아래로 분갈이 흙 속으로 푹 심어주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음, 아래 굵은 뿌리가 거의 고사가 되고 또 새 뿌리가 목대에서 나와서 어, 자라주기 때문에 푹 심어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자구가 떨어지는 경우에는 거기서 어, 잎장 정리하고 흙 정리할 때 화분에서 분리를 하면 어, 이렇게 떨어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감안을 하시고 이거를 맞춰서 심어줘야 되는데, 이렇게 수형이 참 예뻤는데 이렇게 하나가 떨어지고 나니까 <laughs> 어, 조금 더 못나집니다. 이거를 요렇게 달려 있었는데 그 다음에 잔마사로 조금 덮어주고요. 뿌리 안쪽 부분에 잔마사로 잔마사로 이렇게 덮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굵은 마사로 복토 마무리를 해줍니다. 저도 많이 흘리죠. 밴드에서 라이브를 하면 저보고 분갈이 할 때 흘리지 않고 한다고 <laughs> 그러시거든요. 근데 저도 흘립니다. 저도 흘려요. 그럴 때는 또 조심해서 하기 때문에 안 흘리는 거지. 저도 흘립니다. 이렇게 할 때.
요게 가을에 예쁘게 물이 들 거예요. 루신다 교배종입니다. 루신다 교배종은 어, 조금 다른 게 잎장이 더 통통해요. 루신다를 보여드릴게요. 요게 오리지널 루신다입니다. 잎장이 많이 얇죠. 그러나 루신다 교배종은 보시면 요렇게 조금 달라요. 그런데 물드는 모습은 거의 비슷합니다. 루신다 교배종이, 이거는 교배종이고 이거는 어, 원종입니다. 예쁘죠? 두 개 다 예뻐요. 그래서 교배종을 없어서 제가 구매를 하나 했고요. 이렇게 루신다 교배종 분갈이를 마쳤습니다. 어, 물은 봄, 가을에는 한참 성장기에는 삼 주 정도에 한 번씩, 어, 그리고 물마름이 빠른 곳에서는 이 주에 한 번씩 줘도 되고요. 어, 저는 하우스이기 때문에 봄, 가을에는 거의 꼬박꼬박 이 주에 한 번씩은 흠뻑 줍니다. 어, 그러나 지금은 여름이고 여름에는 또 물을 많이 아껴야 되기 때문에 어, 여름에는 물을 어, 많이 주시면 안 되고요. 아끼면서 키워야 됩니다. 루신다 교배종은 잎장이 이렇게 통통한 아이기 때문에 어, 물을 자주 주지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요 아이는 묵은둥이에요. 아까 목대 보셨죠? 이렇게 해서 루신다 교배종 분갈이를 마쳤습니다. 얼굴도 깨끗이 좀 씻어주고요. 이렇게 예쁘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